뭐 하지? 매년 추석만 되면 어떤 선물을 해야 될지. 아, 스트레스. 아! 오! 이거 좋은데? 오! 와우!
홍로사과, 햇대, 감귤, 초코 대추방울, 샤인머스켓, 마지막으로 바나나까지.
잠시만, 내가 좋아하는 거야 여기 다 있잖아.
윤이 과일 먹고 싶다 그랬잖아 지금.
그러니까 엄마, 이거 우리 먹자. 사과가 엄청 빨개. 진짜 아삭아삭하고 진짜 달아.
왜 그러냐면 100% 국내산 농협 VIP 과일로만 담았다잖아.
혹시 과일에 문제가 있으면 100% 교환 환불도 돼서 정말 믿을 수 있어.
이거라면 할아버지랑 할머니, 친척분들도 다 좋아하시겠다.
올해 추석 선물 고민은 딱 해결됐네.
이번 추석기획으로 인기 선물 중에 20% 할인에 최대 55%까지 추가 할인되는 품목이 있고 차례상 게임을 참여하면 네이버페이 5,000원도 받을 수 있어요.
와, 혜택까지 있으니 이거 안 사면 손해 안 사면 진짜로.
추석 선물 고민 이제 끝!